요들이야. 네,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들이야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다함께 쿠키요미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센스있게 하면 된다는 거잖아. 알짝달까센? 오케이. 어, 여기 앉으세요. 자리 났습니다. 아, 이렇게? 오케이. 알았다. 넘어져야지. <laughs> 예, 성공! 뭐야? 앉아. 어, 이거 아니었는데? 헉? 저 누워잖아. 앉아가 아니라. 야, 어디 또 갈까? 도쿄타워 가자. 아, 일본 게임이에요. 세오장. 아, 내가 여기 있네. 아, 여기로 들어가라고? 어. 오, 잘하고 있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게 센스지. 센스랄까나. 제육 장. 산타로 자, 자, 자야 되고. 아싸, 선물 개꿀. 야, 근데 산타가 씨, 잠자고 있지도 않은데 막 들어오냐. 주문하실래요? 생맥, 생맥. 엠, 생맥. 나는 오늘처럼. 난 이걸로 하지. 안 되네. 무조건 생맥 마셔야 되냐? 뭐야? 벨 누르라고? 뭔데? 음, 나도 A. 아하, 우리 마음이 통하는구나. 우리 친구들. <laughs> 뭐야? 마지막 한 편을 쓰러뜨리면 저와 사귀어주세요. 엑! <laughs> 어우, 쉣. 뭐, 그럭저럭? 엄청 잘하고 있는데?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어? 아니?
차렷! 경례! 앉아. 와우, 완벽했고. 지락구리야. 동물원에 왔다. 어, 뭐야. 뭐저라고. 딴 거 보자. 오우야. 딸깍딸깍. 아, 관심 줘야 돼? <laughs> 아, 핸드폰 보고 있어가지고. 어이. 상상치도 못한 물타기. 아니, 물타기래. 파도타기. 이히. 이히. 우후. <laughs> 에, 신난다. 에, 여기. 에. 센스 넘쳤고. 야, 이 정도면 센스 엄청 넘친 거야. 제십육 장. 어허, 비가 오는구만. 아니! 오케이, 센스 좋았고. 음, 클래스. 야, 근데 저거 진짜 물 맞으면은 엄청 빡쳐. 그래가지고 차들이 천천히 달려줘야 되는데 매너 없는 차들이 있어가지고. 다음 역은 종점 차고지입니다. 누를 필요가 없네. 근데 여기까지 왜 온 거야? 아, 안 비켜. 이게 센스야. 안 비켜. 으, 안 비킬 건데. 안 비킬 건데 저리 가, 씨. 지렸고. 손꼽아 기다린 데이트. 어, 어디로 가지? 어, 어디로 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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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못 갔다. 조졌고. 아, 내가 뒤에 가야겠네. 모르는 사람이잖아. 내가 봤을 때 모르는 사람이야. 손도 안 잡고 있어가지고. 뭐 임마. 뭐, 이씨. 이게 센스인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laughs> 아니. 못 봤습니다, 사장님.
허야, 썰어버렸! 뭐예요, 할아버지? 아우, 몰라 뵀습니다, 영감님. 아이고. 아, 이거, 이거 맞춰서 걷는 거다. 뚜루뚜루, 뚜루루루루, 이 여자랑 가야지. 방금, 방금 저 여자 걸음걸이가 똑같은데, 나랑? 오늘은 데이트 날입니다. 슬슬 남친이랑. 오케이. 그이가 드디어 용기를 내어 손을 잡았다. 우리는 이제 사귀는 거 맞죠? 오니? 잘 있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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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거 하시네. 뭘 봐. <laughs> 뭐 임마. 뭐? 뭐 하시네. 이게 센스랄까나요? 음, 감독 옐로우분을 맡으시면 손을 들어주세요. 어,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옐로우였어. 폭발. 어울리는데? <laughs> 아, 이거 로봇팔이다. 아, 오케이. 딴따단. 제이십구 장. 어, 내구조 테스트 해볼까? 와, 기대된다. 아니? 나가. <laughs> 아니, 미친. 저렇게 뜬다고? 우야구. 아, 잠깐만. 잘하고 있지? 휴, 센스 넘쳤고. 제삼십일 장. 나야? 음. <laughs> 바를 가야겠죠? 저긴 머리 깎는 곳이잖아. 음, 제가 마시겠습니다. 발칵.
수술 잘 받고 꼭 건강해지길. 내일 있을 경기에 내가 널 위해 홈런을 쳐줄 테니까. 홈런 쳐야 돼? 마세이! 오, 홈런인가 보다 이거. 지렸고. 응, 안 맞아. 후, 너무 아파서 피해버렸네. 후후. 남은 볼은 단 하나 반드시 맞추겠어. 잠깐만, 피카츄 아니니? 오! 잡았다. 넌 내 거야! 뭐야 이거. 그치? 센스 넘친다니까. 뭐야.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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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완전 맞추고 있어. 거의 똑같아. 지렸고. 아, 어릴 때, 초딩 때 줄넘기 좀 많이 했는데. 동네 최강. 에이, 들어와봐, 이 새끼들아. 요즘 누가 저러고 다녀? 어우, 사장님, 나이스 샷. 어우, 사장님, 못 봤습니다. 어, 하셨나? <laughs> 아니, 못 본 척 지리네. 어이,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세요. 아, 아저씨 일어나세요. 에너지 잃었고.
오대오 하이샤급 요.
엥? 이건 어떻게 맞춰? 이건 순발력이지. 어? 마사카, 안 돼, 일어나! 엄마! 아, 진짜. 호잇. 매너 싫었고. 아이돌 A양의 사인회. 아니? <laughs> 아니, B양. 어째서 인기가 없는 거야. 뚜뚜뚜뚜뚜. 아, 이거 벗어줘야 되나 보다, 쟤한테. 몽몽몽몽. 아, 진짜 게임 같이 할 때 이렇게 아이템 혼자 다 먹는 사람 있는데 꼭 같이 먹으시길. 뭐죠? 엥? 어, 뭐야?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찍히지도 않네. 집이 좀 추운 것 같아. 그래. 일단 운전을 바꿔야 돼. 냉방 중인데 지금? 뭐요? 띠용?
잡지 코너. 어우, 이거 너무 재밌다. 어우, 너무 재밌네, 이거. 어우, 씨. 어, 이거 너무 재밌네. 어우, 이거, 씨, 개꿀 재밌다. <laughs> 못 지나간다. 뭐야. 어, 너무 세. <laughs> 음, 목마르다고 커피가 하시네. 젤리. <laughs> 젤리를 팔어? 제사십구 장. 음, 고기, 어, 불판 갈아온다. 아, 이거 당연히 줘야지. 매너 지렸고. 어떠십니까, 저의 매너가. 특집방송 신비한 기공술. 에? <laughs> 진짜. 어, 엄청 잘했는데? 뭐 하시나라뇨? 어이, 뭘 봐? 뭔데 이거? 뭐? 뭐야 이거? 뭐 어쩌라는 거죠? 지금 당신들 뭘 보는 거야? 어이, 어이, 일어나, 일어나, 에, 에. 저, 저, 저 자식들이, 씨. 음, 아, 이거 자동차 스피드. 에... 여자친구만 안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지렸고. 오빠, 나 배고파. 오빠가 어떻게든 줘볼게. 사다리 타기 결승. 승자에겐 불고기 무한 리필. 아니, 마지막 한 줄. 어, 내가 우승인데 원래? 아, 그래, 이겨, 이기게 해줄게. 배고프다는데 뭐. 어, 저거 안 나왔어. 잠깐만. 아니? 아, 이렇게 하면은, 어? 뭐 알아서 되겠지만. 어라? 아, 실수로 그냥 내려버렸어. 아, 이거 센스 지렸고. 어쩔. 오랜만에 한 번 더 뇌구조 테스트 해볼까? 아니, 이것은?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이거, 이거, 이거. 빠르고. <laughs> 잠깐, 컴퓨터 날려버렸어. <laughs> 내 손은 눈보다 빠르다. 이 사람 머리 좋지? 야, 듣고 있는 거 맞지? 완전 대단하지?
뭐야? 어, 어, 어. <laughs> 어. 아, 시끄러우셨나? 다들 잤다가 깼다가 잤다가 깼다가 잤다가. 너무 좋았고, 오늘은 불금이다. 불금? 뭐야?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불금, 불금이라서요. 어, 열심히 일하세요. <laughs> 손꼽아 기다린 데이트. 잠깐만, 여친이 소야? 불고기 먹어야지. 소를 좋아해가지고 소 가면을 쓴 거야. 센스 지렸고. 왜 닭이 있죠? 에, 뭐야 이거. 아, 계란초밥이다. 오케이. 빠른 판단 지렸고. 계란초밥. 음, 이것도 내꺼. 음, 이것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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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다. 음.
お手を拝 借。
어, 또, 또 박수.
よーって言ったら手を叩いてね。
야! 뒤질래? 아하나. 도시락 데우는 중. 아, 먼저 계산하세요. 이것이 매너다. 뭐야? 다같이 소리 질러! 예! Love and peace! We! Yes, we can now! 예! 오케이. 센스 지렸고. 그 앞에 이거 관객들은 돈으로 산 건가? 뭐야, 로봇 애니메이션? 야, 이건 꼭 가져야 돼. 이거는, 이거는 꼭 가져야지. 뭐, 그럭저럭. 오케이. 아, 안 보이겠구만. 나와줘야지. 아, 여기서 보니까 더 잘 보이네. 어우, 어떡하지?
제육십칠 장 매일 압출 순서대로 타주세요. 각색, 갈색, 철. 뭐야 이거? 나 이거 뭔지 모르는데? 이거 타자. 왠지 쟤는 저거 타야 될 것 같아. 내 뒤에 적 좀 어떻게 해줘. 오케이. 그럼 널 죽이면 될 것 같아. 상향 중. 와, 지렸다. 이거 진짜 최고의 영화인데? 와우. 지렸고. 아유, 드십시오. 근데 저 고독한 표정은 뭐야? 제칠십일 장. 아니? 뭐 어쩌라고? 야, 근데 저거 오른쪽에 여자가 쳐다보고 있는데? 개무섭네. <laughs> 냄비 아무것도 없어, 이씨. 자, 간다. 점프. 점프, 아디. 개어렵네. 근데 너네들은 게임 속에서 먹을라 하니? 오케이, 지렸고. <laughs> 아, 좀 개웃기네. 내일은 데이트 가는 날이다. 내일 시험에 내 인생이 달려있다. 태풍 저리가. 근데 일본이었네. 나 일본 구했다. 마왕성 경마공원. 어, 경마공원 가야지. 돈 왕창 벌어야겠다. 뭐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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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불만 있나? 난 남들과 달라. 난 남들과 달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음. 초등싱어. 와우. 뚫어버렸어. 뭐야 이거? 절대 밀면 안 돼? 파트너? 뭔 개 이거 뭐야 이거? 꺼져 그냥. 더러운 새끼. 더러워. 아, 안 뜨겁네. 아, 뜨거워. 꺼내주세요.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엽계 사정에 통한 정통한 A양 가명. 아이고, 눈 가려주라고. 오케이. 아이돌 비약의 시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어디 한번 던져보슈. 와, 너무 빨라. 어, 쳐버렸고. <laughs> 아니, 안 칠라 했는데 이게 쳐진다고? 애들아 같이 붙자. 그래서 이게 뭔데? 뭔가 게임 그 마크같이 생겼네. 게임에서 팔십삼 장. 산 정상에 도착하겠군. 아, 내릴 준비하세요. 아, 아니다. 아, 내릴 준비? 아, 아닌가? 내릴... 근데 나 혼자 들어? 원래 이거 다 같이 드는데. 센스 없고. 어, 어, 곰이야. 뭐 어떻게 해야 돼? 죽은 척, 죽은 척. 음, 맛있겠다. 죽었나 보네. 안 죽었지링. 제팔십오 장. 교과서. 어, 쩍 벌려. 아이고, 이거 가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교과서로? 아니, 교과서로 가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오, 잘하고 있네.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너, 안전벨트. 안전벨트를 안 하시면 어쩌나. 완벽했고. 이 문제 아는 사람? <laughs> 난감해 하는 거 보소. 아, 이게 학부모 그 와서 수업하는 거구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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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에프오다. <laughs> 뭐야?
아니? 비켜! 구해줄게! 지렸고. 와, 순발력 보소. 갑자기 막 슈퍼 그냥 대시를. 내 질문에 yes라면 손을 들어라. No라면 손을 내려라. 에, 에. 분위기를 파악해라. 너는 지구인인가? 에. 지구 멸망은 원치 않는가? 에. 원치 않지 않는가? 이건 내려야지. 그저께 내일은 모레요. 그, 그저께? 뭐라는 거야? 낭, 에, 에, 그, 뭐, 그 예수, 그, 그걸로 가능해? 에, 그냥 들고만 있어. 에, 가려워요. 네가 지구 지키를 히어로가 되어라. 갑자기? 그래, 고맙고. 슈퍼파워를 얻겠구만. 뭐, 그럭저럭? 와, 이거 엄청 잘했는데? <laughs> 야야, 야, 살려주세요! 아, 저거 텔레폰을 내가 먼저 있었는데 살려주세요를 간 거구나. 살려주세요는 가야지. 어, 비켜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비킨다고 올라가나 먼저? 그게 더 노매너 아닌가? 주제, 그 밴드 향후. 아이고, 숙여서. 센스 좋았고요. 예, 예, 예. 오늘 너희에게 중대 발표가 있다. 예! 우리 할머니께서 꼴까닥 하셨다고? 뭐? 갑자기? 너, 저희는 오늘부로 그룹 해체합니다. 예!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게임이 미쳤구나. 어, 더워한다. 어. 어, 어, 어. 이 정도면 될려나? 그럼 내가 저거 계속 들고 있어야 돼? 뭐, 그럭저럭. 오케이. 오늘은 앉아서 가야겠어. 어허, 여기 앉는 게 좋겠지?
<laughs> 심심하다 오늘. 오랜만에 혹성 탈출? 히어로 없음 조져. 히어로 없음 조져. 이때가 기회다. 에? 와, 이거 쓰러져 주는 척. 제구십구 장. 뭐야. 오랜만이야. 와줬구나. 에? 뭐야? 끝난 거야? 시끄러워. 둘이 지금 뭐 하는 건데? 으흠. 으흠. 그래도 들 때가 고마워. 잘, 있, 나죽, 나죽. 누구 죽었어? 갑자기 이렇게 sad ending을? 제백 장. 제작권 및 소유 Z 모드에 있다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빵점은 면했네. 오케이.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와우, 책임감이 높네. 리액션 전문가 레벨. Wow. Thank you. 네, 이렇게 해서 쿠키요미 한번 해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